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성령안에서 믿음의 자가진단 시간입니다. 어제 우리는 믿음의 상속자가 되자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복이 무엇이냐면 이 상속자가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의를 갖는 것, 율법을 준수하는 자, 율법의 행위의 의를 추구하는 자, 율법의 한 가지라도 어기면 범법자가 되게 만드는 그 율법적 신앙, 행위의 눈이 밝아져가지고 행위만 가지고 신경 쓰는 사람들, 기준을 지키고 안 지키고 가지고 나의 신앙생활, 자기의 의의 여부를 판단하면서 선을 추구하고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의 진노, 분노를 받을 대상이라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이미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기 때문에 범법자입니다. 범법자가 기준 하나 더 잘 지킨다고 내가 범죄자가 아닙니까? 참으로 웃기는 거지. 참으로 웃기는 겁니다. 범법자이면서 범법자가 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들, 이런 존재라는 것을 보고 느끼고 깨닫는 것이 너무나 어려운 것입니다. 이것은 지혜와 계시의 영을 받기 전에는 어려운 것입니다. 여러분들 지혜와 계시의 영을 받아서 마음의 눈이 밝아지는 축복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로마서 사 장 십육 절부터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니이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자, 우리가 아브라함에 대한 얘기 창세기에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믿음의 상속자가 되자는 얘기를 했는데 믿음의 상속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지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에 속하기 위해서 내 행위 기준이 아니고 믿음 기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에는 내가 보탤 게 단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거룩하고 경건하게 삶을 평생 동안 살았다 할지라도 그건 내 생각이지 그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개판치고 살자 얘기를 한다고 하니까 이게 또 문제인 거예요. 그럼 개판치고 살아도 되네요? 아니, 아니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야. 우리는 이 땅에서도 바르게 살아야지. 그거는 구원과 무관한 얘기예요. 지금 구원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내 구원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지 내가 뭘 잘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거지. 하나님의 은혜에 속하기 위해서 이 믿음으로 된다는 얘기는 의, 의로운 운 자가 되는 것, 의로운 자, 의, 이것은 내 행위와 말에 있지 않고 내 마음 상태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믿음은 마음으로 믿는 거니까. 겉으로 아무런 이런 지은 죄가 없다 할지라도 우리가 죄인이 아닌 게 아니라는 거지. 내 마음속에 죄가 왕노릇하고 있는 이상 그건 불가능한 얘기라는 거지. 이건 자기 존재인식이 정확하게 되기 전에는 불가능한 거야. 은혜가 되기 위해서 믿음으로 된다는 얘기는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이 없이는 우리는 구원의 길에 이를 수 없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율법에 속한 자도 빨리 깨닫고 돌아와야 되고, 그래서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게 됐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세월이 흘러 흘러 모세가 태어나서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준 거 아니에요. 아브라함 때는 율법이 없었느냐? 아니에요. 그때도 율법으로 쓴 모세 오경은 없었어도 있었어요. 성경은 말합니다. 각자의 양심에 기록되어 있다. 율법이 없는 이방인도 자기 양심에 자기가 만들어내는 옳고 그름이 있어서 그대로 판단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심은 재판관이야. 심판날에는 그 양심이 말을 다 하는 거야. 내 스스로 이런 죄를 졌습니다. 내 양심이 불편했습니다. 양심이 불편한 건 다 걸리게 되어 있는 거야. 어떻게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행위를 바르게 하고 철저하게 사는 사람들을 보고 바리새인의 의만큼 그보다 더 나은 의가 아니면 구원받을 수 없다는 얘기예요. 바리새인들의 의는 저주받는 의잖아요. 근데 그들은 그렇게 철저하게 행위로 지켰어. 그보다 더 나은 의가 뭐예요? 율법의 완성. 믿음의 의야. 그 믿음의 의가 있어야 구원받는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 믿음에 속한 자, 아브라함이 믿음에 속한 자가 지금 우리가 예수를 믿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믿는 믿음, 그 믿음 가진 자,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자, 예수와 연합된 자, 상속자라는 얘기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느니, 이 말은 뭐냐면 아브라함을 믿는 자는 이미 창세전에 생명책에 기록됐다 했잖아요. 그럼 없는 자를 부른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나는 과거에 이미 존재한 자라니까. 과거에 내 이름이 있었다니까. 성상모 생명책에 써있다니까. 근데 미래에 와 있어 나는. 생명책을 기준으로 하면 난 벌써 미래에 와 있는 자잖아. 이 생명책이 과거에 있는 게 아니라 미래에 가 있어. 미래에 내가 구원받을 자가 돼 있는 거야. 그래서 나는 과거에, 미래에서 과거로 와 있는 자잖아. 그래서 내가 맨날 얘기하잖아. 우리는 시간여행자다. 그 시행, 시간여행자라는 말은 인간의 크로노스, 인간의 흘러가는 시간대에 과거, 현재, 미래에 사는 것이 아니라 알파와 오메가의 시간대에 살아가는 존재다. 그게 하나님의 영생의 시간대에 살고 있는 거예요. 유한한 인간의 삶을 살지만 우리는 이미 영생의 시간대에 살고 있다. 그러니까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야. 마귀가 우리의 육신만 죽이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육신의 삶에 매이지 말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육신만 죽이는 자를 두려워하지 마라. 영과 육을 죽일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두려워하라는 얘기예요. 진정 예수 그리스도를 두려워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남편이 두려우세요? 아내가 두려우세요? 자식이 두려우세요? 가만히 보면 여자들은 자식이 두려운 것 같아. 남편보다 자식 아니에요? 정말로 우리가 진짜로 두려워야 될 부분이 뭐냐면 하나님이야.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을 부르신 이야. 아브라함이 이 하나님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랐다는 말은 뭐냐면 자식을 못 낳는다는 거야. 이 자식은 육의 자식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 한 분을 말한다고 했으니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없는 자로 태어나 있어서 복음으로 자식을 낳는 것, 아브라함이 자기 존재가 복음으로 자식을 낳을 수 없는 존재였는데 복음으로 자식을 낳게 되었다는 것이 이삭을 말하고 손자를 낳은 게 야곱을 말하는 거야. 이 말 이해가 가시겠는데 여러분들에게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설교를 뭐였냐면 성경 어떻게 깨달을 것인가 하면서 아브라함의 이 이야기와 그리고 육인간의 창조와 안식에 대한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성경을 어떻게 깨달아야 될까요? 지금 이렇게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약속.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상속자가 되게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무슨 상속? 기업. 그 기업이 누구예요? 그리스도야. 영원하신 나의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여기서 생명은 육신의 생명을 말하는 거예요. 이 상속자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데 하나님께서 그 은혜로 나로 하여금 믿게끔 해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믿음, 이것은 약속이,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 사람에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그 약속이 하나님에 의해 성취되었다라는 그 증거가 오늘 믿음으로 드러나고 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상속이라는 말, 인간의 언어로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인간이 자기가 재산을 자식한테 물려주잖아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재산을 주시겠대. 하나님의 재산을 상속해 주시겠대. 하나님의 재산은 전 우주잖아요. 근데 그것보다 가장 중요한 우주가 뭐냐면 예수야, 사실은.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주실 재산이고 상속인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 자신을 주시겠다는 거지. 물질 이런 게 하나님의 재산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 재산이야. 재산이야. 나에게 하나님 자신을 주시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게 기업이야. 그게 그리스도를 주시겠다는 거야. 이거는 육의 혈통으로 인하여 결정되지 않는다는 거죠. 율법에 속한 자는 상속자가 될 수 없다는 게 육체는 안 돼요. 자연인으로 태어난 이 자체로는 상속을 받을 수 없다는 거지. 오직 은혜로만 가능하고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전해진 복음을 믿는 자에게만 주어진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혈통과 관계없는 민족의 조상을 말해주는 거예요. 모든 신앙 공동체의 믿음의 조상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신앙을 배워야 되는 거예요. 아버지의 신앙을 상속받은 이삭의 신앙을 본받아야 되고, 그 아버지와 할아버지의 신앙을 상속받은 야곱의 신앙을 우리가 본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산재의 하나님을 상속받은 이들의 신앙을 따라 우리는 신앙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의를 따르는 자들이야. 그 얘기를 지금 바울이 설명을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우리는 만나야 되는 거예요. 상속자가 되게 해주시는 약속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의 신, 이 신의 이름이 바로 여호와라는 거예요. 수많은 영적 존재 중에서 피조물인 영적인 존재가 아니라 창조주이신 그 창조주 절대자이신 여호와, 그 영적인 존재를 만나는 것, 이것이 우리의 복이라는 거지. 원죄를 벗어나게 해줄 수 있는 능력의 신이라는 거지. 부활을 시켜줄 수 있는 능력을 소유하신 분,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분, 어떤 인간의 조건적 상황에서도 택한 자를 불러 상속자가 되게 해주시는 절대적 주권을 행사해 줄 수 있는 분, 그분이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값없이 믿음의 의로 율법을 완성시켜서 나로 하여금 상속자가 되게 해주시는 분, 그분이 누구라고요? 아브라함이 믿은 하나님. 그래서 이 하나님을 바울은 믿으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아브라함의 축복 받고 싶으십니까? 그리스도를 바라보세요. 이삭의 신앙을, 이삭이 받은 축복을 받고 싶으십니까? 그리스도를 바라보세요. 야곱의 축복 받고 싶으십니까? 야곱이 할아버지와 아버지에게 받은 인간이 받아야 될 단 하나의 축복, 상속자 되는 것, 하나님의 은혜로만 되는 그 상속자, 믿음의 의를 가진 자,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믿는 믿음, 그 축복을 받은 자, 그것만 바라보고 우리 현실의 삶을 열심히 살아갑시다. 우리 성도들에게 또 한번 외쳐볼까요? 아브라함의 복을 받으세요 라고 한번 해봅시다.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의 복을 받으세요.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